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12월 19일 모두 투표장에 나가주십시오. 투표가 권력을 이깁니다. 이명박 정권 이제 여러분께서 심판하여 주십시오. 실종된 민주주의를 되찾아 주십시오. 새 시대를 여는 첫 대통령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절망하는 대한민국, 통곡하는 대한민국, 여러분 이제 여러분께서 새 시대를 만들어 주십시오. 참 좋은 사람, 눈빛이 선한 사람, 기호 2번 문재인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이명박 정권 5년 동안 민주주의는 실종됐으며 인권은 유린됐습니다. 남북관계가 파탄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의 미래, 우리들의 희망을 문재인에게 여러분 걸어주십시오. 참 좋은 사람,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지긋지긋한 이명박 정권 5년 이제 여러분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끝장내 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4대강 삽질에 대한민국 서민경제는 절단났습니다. 이제 문재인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참 좋은 사람 문재인에게 우리의 희망을 걸어 주십시오. 상암동 주민 여러분, 저 정청래는 여러분의 바람과 발맞추어서 야권 단일 후보 문재인 대통령 시대를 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해 주십시오. 새 시대를 여는 첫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시대를 여러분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을 우습게 보고 국민을 깔보고 국민을 짓밟았던 이명박 정권을 심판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이 살아있음을 증명해 주십시오. 여러분 12월 19일 모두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으로 투표장으로 나가주십시오. 상암동 주민 여러분, 투표가 권력을 이깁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 새 시대를 여는 첫 대통령 문재인에게 투표하여 주십시오. 국민을 짓밟았던 정권, 이제 국민이 정권을 이긴다는 진리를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에게 희망을 걸어주십시오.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문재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출발.